네, 안녕하십니까. 신나는 부동산 김한국 소장입니다. 오늘 일광 신도시 내에서도 가장 선호도가 높은 일광신도시비스타동원 이 차 경매 물건으로 인사드립니다. 해당 아파트는 일광 신도시에 대해 조금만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거의 다 아실만한 아파트입니다. 동해남부선 일광역이 위치한 초역세권 아파트이며 부산 외곽순환도로의 개통과 동해바다 조망이 가능한 아파트로 일광 신도시 내에서도 독보적인 입지 조건을 갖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분양 당시에는 지방부동산 경기 침체로 인해 미달 세대가 있었고 현재 실거래 가격도 보합을 유지 중인 상태이나 부동산 경기 반등이 온다면 일광 신도시 내에서 가장 대장 아파트로 손꼽히는 위치입니다. 총 구백십칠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로 단지 내 시설은 최상급이며 단지 내 운동시설, 커뮤니티 시설을 비롯한 지상 조경시설 역시 부산 내 신축 아파트 중에서도 가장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구성 평형대는 삼십칠 평, 사십 평, 육십이 평으로 전체적으로 중대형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해당 경매 물건은 삼십칠 평형으로 감정가 대비 이억 육천만 원 가량이 저감된 상태입니다. 최저가 사억 육천만 원대로 시작하는 일광신도시 비스타동원 삼십칠 평, 지금부터 입지 분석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자, 해당 매각 목적물 일광신도시 비스타동원 이 차 아파트입니다. 자, 바로 앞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동해남부선 일광역이 있는데 한 도보로 한 삼 분 정도 거리기 때문에 역세권 아파트로 본다고 하면 초역세권 아파트로 어, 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아파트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상업지가 위치해 있고, 상업지가 아직 현재는 좀 공실이 많아요. 공실이 많은데 신도시 형성 초기 단계고 요런 아파트들 다 입주하기 시작하면 상가 공실 부분도 어느 정도 상당 부분 좀 해소가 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초등학교가 이렇게 학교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가 두 개가 있고 중학교가 하나 있고, 근데 고등학교가 안 보이죠. 그래서 이제 요 위쪽에 있는 장안고등학교가 장안고등학교가 요 안쪽으로, 신도시 안쪽으로 지금 이전해 올 예정으로 어, 최종적으로 아마 확정이 된 걸로 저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뭐 향후 한 이, 삼 년 정도면 고등학교 부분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아파트에서 이렇게 나오면 일광 바로 일광 교차로인데요. 일광 교차로에서 일광 국일로 이어지는 요 도로는 지금 확장 공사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확장 공사 되면 교통에 대한 부분도 좀 해소가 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지방 부산권도 마찬가지고 일광 신도시도 현재 부동산 경기가 상당히 안 좋은 편입니다. 어, 굉장히 좀 침체가 되어 있고 한 부분인데, 일광 신도시는 근데 조금은 다르게 볼 필요가 있는 게, 일광 신도시에서 나오면 여기 한국유리부지, 이 한국유리부지가 이제 어떻게 개발이 되느냐, 이게 사실은 관건이에요. 최근에 동일스위트에서 천구백여 세대 아파트를 짓기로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었는데, 요 동일스위트 아파트가 어떻게 이 지역의 랜드마크로, 랜드마크로 정말 이렇게 형성이 되느냐, 이 여부에 따라서 이 일광신도시 전체 부동산 경기가 어떻게 좀 흘러갈지 이 한국유리 부지에 들어오는 아파트에 따라서 판가름이 나지 않겠느냐 싶은 생각입니다. 어, 왜냐하면 부산 지역 내에서도 상당히 또 관심이 많은 요 한국유리 부지에 들어오는 아파트에 대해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 아파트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어떤 요 지역에 어떤 변화가 생길지 그 여부를 한번 좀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아파트 위쪽으로 보시면, 어, 위쪽으로 불과 뭐 한 불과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동해고속도로 부산 외곽순환도로를 이어주는 기장 제이씨가 연결이 되어 있고 기장 일광 톨게이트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교통 입지적으로는, 어, 상당히 부산 도심으로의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 부분입니다. 아마 이 일광 신도시에 대해서 아실만한 분들은 거의 다 알고 계실 거기 때문에 이 정도 하고 다음 중개매물 시세하고 실거래 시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해당 매각 목적물 일광신도시 비스타동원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삼십일에 준공된 아파트입니다. 자, 총 구백십칠 세대 총 열한 개 동이고, 어, 최고층 삼십일 층, 최저층 이십사 층으로, 어, 동원개발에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에 준공한 아파트입니다. 자, 총 주차 대수가 보시면 천칠백칠십팔 대로 세대당 일 점 구삼 대인데 신축 아파트 치고 상당히 넓은 주차 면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해당 경매물건 중개매물 시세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비스타 동원 이 차 매매가 칠십세 개, 어, 칠십세 개 상당히 좀 매물도 좀 많이 쌓여있는 부분인데요. 해당 삼십칠 평만 별도로 필터에서 보면 지금 최저가가 오억 육천, 뭐 오억 팔천오백, 그리고 육억, 육억 선이고 최고가를 보시면 팔억 구천까지 해서, 어, 최저가와 최고가의 갭 차이가 한 삼억 이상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최저가는 보시면 오억 육천, 어, 저층이고 오억 팔천오백도 저층이고 육억대 매물도 뭐 칠 층 저층 수준에, 예, 육억대까지는 저층 수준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어, 정상적인 이제 중층 이상의 시세를 보면 한 육억 오천부터 육억 오천, 육억 오천, 육억 팔천, 육억 구천, 한 칠억 수준, 뭐 칠억 초반, 칠억 초반까지 보시는 게, 어, 정상적인 시세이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 육억 오천대 매물들이 좀 제법 있죠. 현재 육억 오천 요런 매물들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실거래가를 한번 보시면 십구 층이 육억 오천팔백, 이십구 층이 육억 천, 뭐 육 층 요런 저층 같은 경우는 오억 팔천, 그리고 또 저층 같은 경우에 오억 칠천, 그리고 또 고층인데도 불구하고 오억 칠천오백, 뭐 육억 천오백, 오억대 후반에서 육억대 중반까지 이렇게 실거래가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도 중고층 이상의 급매 물건들은 좀 현재 중개매물 시세를 보다시피 급매 물건들은 좀 많이 빠진 것 같고요. 이제 어느 정도 좀 소화가 된 것 같고, 중개매물로 등록되어 있는 육억 오천대가 현재 중고층 이상의 중개매물 시세로 보는 게 좀 타당할 것 같고, 그래서 중개매물 시세하고 비교 검토를 해봐도 어, 삼십칠 평형, 삼십칠 평형의 중고층 이상의 매물들은 좀 급매 물건들은 이럴 때 다 정리가 좀 어느 정도 이제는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고 현재는 중고층 이상이 육억 오천만 원 이상의 호가를 좀 형성하고 있는 것으로, 어, 보여지네요. 육억 오천부터 한 육억 팔천, 뭐 육억 구천, 뭐 칠억까지 해서 한 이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경매 정보 한번 보시면 사건 번호가 이공이삼 타경의 일공팔칠삼사 부산 기장군 일광읍 이천리 일광신도시비스타동원 이 차 이백오 동의 이십칠 층입니다. 층수는 상당히 좀 나름 양호합니다. 그리고 물건 종별 아파트고 대지권이 십구 점 일사 평, 건물 면적 이십구 점 영구 평으로 현재 감정가가 칠억 천구백, 최저가가 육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져서 사억 육천십육만 원에 현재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구일에 입찰 길이 잡혀 있습니다. 아까 네이버 중개매물 시세를 통해서도 보셨지만 현재 중고층 이상이 육억 오천 이상의 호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서 유력하게 낙찰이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뭐 저층을 기준으로 본다 해도 오억 오천대, 오억 육천대를 본다 해도 일억 정도 차이가 나죠. 그래서 아파트에서 뭐 안전마진은 충분히 확보된 물건이고 향후의 미래가치를 생각한다면 향후에는 한국유리부지에 들어오는 동일스위트나 이런 부분들, 어, 이런 경기 반등에 대한 부분 흐름을 탄다고 하면 충분히 일광신도시 내에서는 대장 아파트로 역할을 좀 할 것으로 예상되는 아파트입니다. 자, 다음 임차인 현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임차인 전입일자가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십일일입니다. 말소 기준권리보다, 어, 빠른 선순위 임차인이고 미배당 금액이 있으면 낙찰자 인수가 있는데 현재 최저가가 사억대이기 때문에 뭐 사억 이상으로 낙찰이 된다고 하면, 어, 낙찰자 인수사항은 없기 때문에, 어, 이번 회차에 낙찰이 될 경우에는 뭐 낙찰자 인수사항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등기부 현황으로 보시면 소유권, 소유권 외에 선순위 말소 기준권리는 근저당권이고 근저당권 밑으로는 현재 봐서는 뭐 낙찰자 인수사항은 없는 것으로 뭐 파악이 됩니다. 나머지 특별한 사항은 없을 것 같고요. 자, 뭐 이번 회차에 낙찰이 된다고 가정하면 낙찰자 인수사항은 없고 실거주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 외부에서 투자 목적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집 사기가 너무 좋은 시기죠. 자, 혹자는 지금 집 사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이게 부동산 경기가 또 반등해서 오르기 시작하면 오를 때 또 못 삽니다. 네, 그래서 사실 지금은 집을 골라서 살 수 있는 시기, 정말로 지금은 경매 물건들도 이렇게 두 번씩 떨어져서 이런 신축 아파트가 삼 회차에서 이렇게 입찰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시기, 이런 시기가 다시는 하, 오겠습니까? 뭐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광 신도시의 특수성, 앞쪽에 들어오는 동일스위트, 이 랜드마크 여부에 따라서 일광신도시 전체 부동산 흐름이 판가름 될 것 같아 라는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직접 한번 임장도 해보시고 주변 상황 한번 살펴보시면서 해당 아파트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권리 분석이나 입찰 대리까지 해서 같이 한번 진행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서 안내 마치면서 남은 현장 영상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